네, 원내 대표 회담, 회담을 통해서 그 결, 내용 결정되기 전까지는 우리가 어쩔 수가 없죠. 우리가 이 저 미디어법에 대해서 소위 대안을 안 내는 것도 아니고 또 논의를 하지 않겠다는 것도 아닌데 자신들의 그 일방적인 스케줄에 맞춰서 거기에 따라오지 않으면은 그냥 one side로 어, one way로 외통수로 가겠다. 그리고 야당은 안중에 없다. 짓밟아버리고 이렇게 간다 그러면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은 이것밖에 없지 않습니까? 그래서 시작하자는 거 아닙니까? 근데 왜
아니 근데 왜 벌써 막고 계시냐고요 도대체.
한나라당
<laughs> 나 정말 어이가 없, 어이가 없네. 왜 여기 와서, 아니 왜 여기 와서 앉아 계세요? 어이가 없네 정말. 아,
어떻게
아유, 아유, 아니, 현장에서 회의를 해야 돼.
아, 그 표결의 문제가 아니라 겹치는 것은 옳지 않죠.
이미, 이미 오래전에 저희가 이야기하지 않았습니까? 그리고 아니 저희가 지금 국회 유월 국회 결의 약속하지 않았습니까?
그래요.
저 간사회담 지금 즉각 열어가지고 요 이후의 사태를 어떻게 할 건지 간사들 간에 협의를 해보세요. 만약에 협의를 해봐가지고 안 되면은 위원장이 직권으로 이걸 할 테니까 앞으로 상황.
뭘 해? 뭘 하는데?
회의를 해. 의사일정을 협의를 해가지고 해야 회의가 열렸으면 이제.
의사일정 합의도 안 하고.
뭐 일단 내일 두 시에 회의를 열기로 했습니다. 그래서 내일 두 시에 문광위 회의를 열기로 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
두 시 전에 원내대표 회담에서 좋은 결과를, 좋은 결과가 있기를 기대하면서 내일 오후 두 시에는 아, 일 차적으로 어, 회의를 일 차 한번 해보는 것으로 이렇게 합의를 했습니다.
근데요, 두 분 사이에 좀 사실 어, 어조에 좀 차이가 느껴지거든요. 정확히 내일 두 시에 <laughs> 한다는 겁니까?
내일 두 시에 회의를 하고 그 회의의 내용은 미디어법에 관한 토론입니다.
예.
이상 말씀 마치겠습니다.
그렇다고 내일 두 시, 내일 회의에서 이걸 처리하겠다는 것은 아니고요. 그죠?